에, 초봉 김철수 선생은 언제부터 사회주의나 어, 공산주의 이론을 배웠나, 어, 여기에 대해서 제가 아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에, 지훈 어, 김철수 선생께서 어, 생전에 그 앞으로 내 나에 대해서 어, 글을 쓰려면은 어, 뭐 나에 대한 그 어린 출생으로부터 어, 쭉 내가 그 어, 어릴 때 공부하던 그, 어, 그런 그 장소와 또 나를 가르친, 가르친 그 스승이라든지 또 일본 유학 때라든지 어, 또 상해에서 그 독립운동 활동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, 내용을 종합적으로 하려면은 어, 무슨 그 제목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해가지고 의논한 결과 선생께서 어, 이 천구백구십 년도 일월 일일 날 나온 그 회보가 처음 나왔습니다. 그 뒤로도 이렇게 많은 그 내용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선생께서 회고록이라고 친필로 이렇게 적어 주셨습니다. 아, 이 회고록은 그, 어, 적고 그 뒤에 말씀하신 것이 그 저희 어, 기념사패의 육성 녹음이 구십세 개가 있습니다. 어, 구십세 개하고 또 광주의 그 박, 그 박영이라고 제가 이름은 어, 밝힐 수 없지만은 이분이 저한테 보내온 지훈 선생님 열 개 테이프가 있습니다. 에, 그 테이프는 그 지훈 선생께서 이 박 모양한테 그 녹음해 준 것이 아니고, 어, 김철수 선생께서 친구들과 완도 호텔에서 머물면서, 어, 그때, 어, 임선생이라고 임선생이 그 녹음을 한 겁니다. 에, 그것을 그 박모양이 받아가지고 그, 어, 정리하다가 제가 그 자료를 그, 어, 모은다고 그런 소식을 듣고는 저한테 보내왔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보고, 아, 이것은 내가, 어, 녹음한 필름이 아니니까 어, 서울에 우연히 그 마스, 김철수 선생의 맞손자 김소중댁에서 하루 자면서 어, 이 테이프를 그래도 직계 그 손자가 이- 있는 테이프 한 개도 없으면 되겠느냐 해가 제가 그 열 개를 어, 드렸습니다. 에, 그런 내용과 또 선생님께서 남기신 어, 육필 원고 노트를 참고해 가지고 이 회고록이 처음부터 내가 출생하기는 소지주 집에서 태어났어, 뭐 이런 식으로 쭉 그, 어, 회고록을 제가 이렇게 적어, 에, 적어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적어가, 적어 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기록된 것을 어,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지금은 그, 어, 이런 그, 어, 정리를 잘 안 하고 있지만은, 그래서 옛날에는 기억이 좋을 때 그 정리해 놓은 그 지운당의 회고록이라는 내용의 에, 내용을 발췌해서 보면은, 아, 김철수 선생은 언제부터 그 공산주의 이론을 배웠느냐, 어디서 배웠느냐, 아, 이런 그 내용입니다. 아, 선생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일본 유학 때 와세다 대학에서 사회주의 서적 보고 공산주의 이론을 거의 공부를 했다. 뭐 그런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 선생께서는 여러 번 그 처음에는 어, 청년 학원에 다니다가 그 이제 중학교 과정인데 뭐 배울 것이 없다 해가지고 다시 그 어, 청년전 학교에, 이것이 이제 고등학교 수준입니다. 대학에 들어가기 직전에 아, 여기를 공부하다가 뭐 시험을 치니까는 뭐 더 배울 것이 없다 해가지고 어, 한국으로 어, 귀국을 했다가 다시 여러 가지 무슨 사정을 해가 다시 유학을 가게 됩니다. 그래서 가가지고 공부를 하니까 어, 시험을 치니까 또 뭐 배울 것이 없, 없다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그, 어, 상해로 나가기 위해서 그 사회주의 서적 더듬어 보고 도서관으로 막 쫓아다녔다. 그리고 어, 그때 이제 국제공법이라는 그런 것도 어, 외우고 또 노동급 산업이라는 잡지가 한 달에 두 번 나오는데 그 잡지를 신청해 가지고는 어, 읽으면서 어, 여러 가지 그 공산주의에 대한 이론이라든지 그, 그런 내용을 거의 섭렵했다. 아, 이렇게 하니, 어, 하니까 아주까지 그 대학에 들어가기 전에 어, 그런 그, 어, 책을 보고 이렇게 활동을 하니까 어, 동지한테 들통이 날 것이 아니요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내가 그 딴 태고, 태도가 보이니까 안재홍, 병강호 그분들이 먼저 어, 다닌 그들의 독립운동은 어, 나중에도 넉넉한 게 학교 다니라고. 에, 그러니까 먼저 학교를 다니라. 독립운동할 그 시간은 많이 있다. 어, 배아야 독립을 하지 않겠는가. 그런 어, 충고를 하고, 어, 그분들이 바로 그 와세다 대학 전문부에 넣어버렸어요. 예, 그래서 김철수 선생님께서 어, 그때 느끼는 심정은 그 삼 년 공부를 하면은 독립운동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. 좀 더 그 육식한 그, 어, 지식인으로서 어, 독립운동할 수 있다. 이런 생각이 어, 들었기 때문에 공부를 했다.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예. 그리고 그때의 와세다 대학에는 그 유명한 구전함이라는 사람과 대산 후쿠라케라는 사람이 공산당을 했다. 예. 그런 분들이 교수인 모양입니다. 그리고 이분들의 그 자기 할아버지가 어, 일본 공산당 수령이고 그런 사람이 학교에 있은 게 그 와세다 대학에 있으니까 오직 공부하기가 좋은가. 아, 그러니까 사회주의 서적 더듬어 보고 공산당 이론 배우고 이렇게 거의, 어, 거기에서 섭렵을 했다. 아, 그리고 노동급 산업이라는 잡지가 한 달에 두 번 나오는데 그것도 보았고, 그때 안재홍 선생은 외계시보를 보고, 어, 나는, 어, 이, 에, 노동급 산업이라는 이 잡지를 보았다. 에, 그때 안재홍 씨가 말하기를 독립운동 한다는 사람이 왜 사회주의, 서, 사회주의 서적만 자꾸 보냐. 그래서, 어, 김철수 선, 선생께서 사회주의 서적 보아가지고 내가 독립운동하고 나중에 독립이 됐을 때, 어, 공산당 하는데 나쁜 것이 뭐가 있느냐. 아, 그렇게 그 반문을 하니까, 아, 대답을 하니까, 어, 안재홍 씨가, 아, 대체 그러겠다. 뭐 그런 그 내용입니다. 그래서 안재홍 선생은, 어, 이분도 그 독립운동을 하셨고 또 통일운동가시고 정치가이며 언론인이고 또 역사학자고 언어학자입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 전, 어, 건국준비위원회 부위원장을 했습니다. 어, 위원장은 여운형 씨가 하셨죠. 그 다음에 남조선 과도정부 때 민정장관이자 정부 수반이었다. 아, 그런 그, 어, 내용이 사전에 나옵니다. 그래서 김철수 선생은 일본 와세다 대학에서, 어, 사회주의 서적 보고 거기에서 공산주의 이론을 거의 마쳤다. 그런 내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